성월이 되었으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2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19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과 기금운용 예산안 심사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245회 양구군의회 제2차 정례회 제1차 본회의에서 양구군수의 2019년도 예산안 즈음에 예산안 제출에 즈음한 시정연설이 있었으므로 본위원회에서 제안 설명을 생략하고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검토 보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김경임입니다. 제245회 제2차 정례회에 제출된 2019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하여 일괄 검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예산안입니다. 2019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의 총 예산안 규모는 전년도 당초 예산액 3,067억 원보다 9.9%인 303억 원이 증액된 3,371억 원입니다. 일반회계는 전년도보다 9.5% 증액된 2,996억 4,144만 원이며 특별회계는 전년도보다 12.7% 증액된 374억 6,764만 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보고서 2쪽입니다. 일반회계 세입 예산은 261억 3,273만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세입은 지방세 91억 2,400만 원, 세외수입 111억 4,270만 원, 지방교부세 1,473억 9,700만 원, 조정교부금 60억 원, 국도비 보조금 1,039억 274만 원, 보존수입 등 내부거래 220억 7,500만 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주요 증감사항으로 지방세는 모든 세목이 증액되었으며 특히 자동차세 증가가 예상되어 지방세 수입이 5.3% 증액 편성된 것으로 검토되었고, 세외 수입 중 재산임대 수입이 큰 폭 증액, 수수료 수입이 소폭 증액되었고, 임시적 세외 수입은 공유재산 매각 수익금이 33.3%가 증액되어 전년 대비 15.2%인 5억 3,740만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조정교부금은 모두 일반 재정보조금으로 검토되었고, 보조금 중 국고보조금은 전년도보다 101억 3,786만 원이 증액된 838억 8,521만 원으로 도비보조금은 전년도보다 30.3%인 46억 6,317만 원이 증액된 200억 1,752만 원입니다. 국도비 보조 사업은 현재까지 가내시된 사업에 대하여만 계상된 것으로 이후 추가 내시 및 변경 부분은 수정 예산이나 추경에 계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기능별 세출 예산안입니다. 일반 공공행정은 군장병 가족화 사업, 철도 업무 추진 사업비 등이 증가되어 전년도보다 18.1%인 29억 4,129만 원이 증액되어 191억 833만 원이 편성되었고, 교육은 평생학습 환경조성 사업비 등이 증액되어 20.6%인 6억 3,292만 원이 증액되어 36억 9,820만 원이 편성되었으며, 문화 및 관광사업비는 문화관광 자원개발 및 평화지역 경관조성 사업비가 증액되어 10.3%인 32억 7,976만 원이 증액되어 350억 1,375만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환경보호는 생활 오폐수 처리시설 확충사업 등이 크게 증가되어 42.7%인 98억 2,945만 원이 증액되어 328억 2,217만 원이 편성되었고, 양구군 세출 예산액의 15.9%인 사회복지사업비는 476억 5,855만 원으로 전년 대비 13.4%인 56억 4,661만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농림해양수산은 농업기반 시설 확충, 농특산물 유통체계 구축 사업비 등이 증가되어 14.3%인 45억 8,535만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산업중소기업 사업비, 수송 및 교통, 국토 및 지역개발, 예비비 및 기타 사업비는 보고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특별회계 예산안입니다. 보고서 5쪽입니다. 총 7개 특별회계로 세입 세출한 예산 규모는 전년도 대비 12.7% 증액된 374억 6,764만 원입니다. 세입 예산은 세수입 51억 8,520만 원, 보조금 207억 5,113만 원, 보전수입 등 내부거래 115억 3,131만 원으로 편성되었고, 세출 예산은 환경보호 분야 345억 5,899만 원, 사회복지 분야 3억 7,407만 원, 수송 및 교통 분야 4억 4,641만 원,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 11억 5,490만 원, 기타 인건비 및 예비비 등의 9억 3,325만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회계별로 보고드리면 의료보호기금운영 특별회계는 전년도 대비 19.6% 증액된 3억 7,407만 원으로 세입 예산은 국도비 보조금과 일반회계 전입금이며 세출 예산은 인건비와 저소득층 의료비 및 구료비 지원, 의료급여 자치단체 부담금 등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주차장 특별회계 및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관리 특별회계는 보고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질 개선 특별회계는 전년도 대비 27.1% 증액된 124억 3,406만 원으로 세출 예산은 하수종말 처리장 및 마을 하수도 운영, 흙탕물 저감 사업과 야생화밭 유지관리비, DMZ 친환경 경제순환센터 건립사업, 기타 회계 전출금 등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상수도 특별회계는 전년보다 1.4% 증액된 199억 4,748만 원으로 세출 예산은 상수도 유지관리비, 식수 전용 저수지 건설사업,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 등에 편성되었고 하수도 사업 특별회계는 전년도 대비 53.8% 증액된 31억 1,070만 원으로 세출 예산은 하수도 시설비 및 예비비로 편성되었습니다. 다음은 계속비 사업입니다. 지방자치법 제128조 및 지방재정법 제42조에 따라 지방의회의 승인을 받기 위해 제출된 계속비 사업은 일반회계로 농어촌 마을 하수도 정비, 하수관거 정비, 하수처리장 확충, 노후 하수관리 정비 사업 5건에 881억 3,485만 원이고 특별회계는 식수전용 저수지 건설, 농어촌 생활용수 개발사업, 흙탕물 저감사업 3건에 776억 8,098만 원이며 총 8건에 1,658억 1,584만 원으로 2019년도 투자사업비는 313억 9,214만 원입니다. 위에서 보고드린 바와 같이 2019년도 당초 예산안은 건전재정 기조를 유지하면서 국도비 보조사업에 따른 군비 부담 및 우리 군의 현안 사업 추진에 꼭 필요한 예산을 적정하게 편성한 것으로 판단하나 규모가 큰 국고보조사업비의 책정과 중앙부처 공모사업 등 예산 확보에 적극 노력한 만큼 예산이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집행될 수 있도록 각 사업별로 편성된 예산의 중요도 및 타당성, 시급성 등에 대하여 다시 한번 면밀하고 심도 있는 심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이어서 2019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입니다. 보고서 8쪽입니다.
양구군에서 운용하고 있는 기금은 2018년도 말 현재 양록장학기금 등 총 11개 기금이며 조성된 기금의 총액은 242억 1,251만 원으로 2019년도 말 기금 조성 예상액은 255억 7,002만 원으로서 전년도 말 대비 13억 5,751만 원이 증액 편성되었습니다. 2019년 수입액은 28억 7,990만 원이며 지출액은 15억 2,239만 원으로 수입 내역은 전입금 16억 5,136만 원, 보조금 1,575만 원, 융자금 회수 9,600만 원, 이자 수입 4억 1,464만 원, 기타 수입 7억 214만 원 등이며 지출 내역은 비융자성 사업비 10억 8,993만 원, 융자성 사업비 2억, 기타 지출 2억 3,245만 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2019년도 양구군 출연기금은 양록장학기금 등 7개 기금 16억 5,136만 원이며 자활기금 등 4개 기금은 전년도 이월금과 예금이자 등으로 편성되었습니다. 기금별 운용계획입니다. 보고서 9쪽입니다. 양록장학기금은 수입은 9억 원으로 전입금과 이자 수입, 장학금 기탁 등이 되겠으며 지출액은 3억으로 일반 운영비, 장학금 및 학자금 등으로 편성되었고 글로벌 인재양성 장학기금은 수입은 6억 2,870만 원으로 전입금과 이자 수입, 장학금 기탁 등이며 지출은 1억 6,130만 원으로 일반 운영비, 장학금 및 학자금, 글로벌 장려금 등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자활기금은 수입 1억 837만 원으로 이자 수입, 융자금 회수가 되겠으며 지출은 1억 800만 원으로 일반 운영비, 저소득층에 대한 전세자금 및 창업자금의 민간 융자금 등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저소득 주민자녀 장학기금, 노인복지기금, 장애인복지기금, 양성평등기금, 재난관리기금 운용계획은 검토보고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농업안정경영기금은 수입은 2,526만 원으로 융자금 회수와 이자 수입이며 지출은 1억 원으로 전액 농업안정경영자금 융자금이고 식품진흥기금 수입은 5억 9,853만 원으로 도비보조금과 이자 수입, 과징금 등이며 지출은 2억 5,067만 원으로 으뜸 음식점 인센티브 지원 등 운영비, 소비자 명예감시원 활동 지원, 홍보사업 위탁금 등으로 편성되었으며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지역 주민지원기금은 2018년 제정된 양구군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지역 지원 등에 관한 조례에 의거 조성된 기금으로 수입은 3억 6천만 원으로 전액 전입금이며 지출은 3억 6천만 원으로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지역 주민지원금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위와 같이 기금은 지방재정법 제34조 제3항에 따라 예산 총계주의 원칙에서 벗어나 세입세출 예산 외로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업 추진의 융통성을 가질 수 있는 반면 2005년 이후 정책사업 지출금액의 20% 이상을 변경하는 경우 의회의 승인을 받도록 의무화됨에 따라 예산 집행 사전 절차를 미이행하여 업무 추진에 오류를 범하는 사례가 없도록 규정 연찬에 만전을 기하여야 할 것입니다. 양록장학기금과 저소득 주민 자녀 장학기금은 지역사회 및 국가발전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할 향토인재 육성을 목적으로 장학금 및 학자금 지원을 위하여 설치된 기금으로 기금의 효율적인 운영 관리를 위하여 향후 통합 운영 등 검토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노인복지기금과 양성평등기금은 연례 반복적인 유사한 행사성 사업보다는 생산적 사업과 폭넓은 공모를 통한 다양한 사업 추진으로 기금 설치 목적에 부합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2019년도 기금 운용 계획안은 주민의 복지 증진, 인재 육성, 재난의 사전 예방, 농가 소득 증대 등에 중점을 두고 기금의 설치 목적에 적합하게 편성된 것으로 검토되었으나 기금 운용 시 지원 대상자 선정, 융자금의 채권 확보나 징수의 철저를 기하여 기금의 공공성 및 효율성을 높이고 각종 기금관리 운용 조례에 명시된 규정에 따라 기금 설치 목적에 적합하도록 운영하여야 할 것이며 기금 운용의 효율성 등 철저한 성과 분석을 통해 기금 설치 운영의 공공성과 지방재정의 효율성을 증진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검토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12월 17일까지 8일간 일정으로 본청 14개 실과와 3개 직속기관 및 읍면에 대한 2019년도 예산안을 심사토록 하겠습니다. 2019년도 예산안에 대한 심사 일정은 기배부해드린 의사 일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심사 방법은 소관 실과 소장님으로부터 2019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에 대하여 세부 사업별로 설명을 들으신 후 질의답변하는 방식으로 예산안을 심사토록 하겠습니다. 예산 심사에 앞서서 위원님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작년도 예산과 비교 검토하여 면밀히 심사해 주시고 계수조정 시 증액, 감액 부분에 대해서는 본 위원장에게 통보해 주시고 실과서와 충분히 검토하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수조정에 제출된 내용은 협의 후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이는 실과서의 세부적이고 자세한 사안을 위원님들의 개별 설명을 구하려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재정운영과 소관 2019년도 예산안 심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재정운영과장님 앞으로 나오셔서 2019년도 예산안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재정운영과장입니다. 지금부터 2019년도 일반회계 세입 예산안과 재정운영과 소관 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페이지입니다. 일반회계 세입예산 규모는 전년보다 9.55% 증가한 2,996억 4,144만 원으로 261억 3,273만 7천 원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먼저 지방세입니다. 전년보다 4억 6,300만 원 증액된 91억 2,400만 원으로 그 내역은 주민세 2억 2천만 원, 재산세 11억 4,500만 원, 자동차세 23억 5,900만 원, 담배 소비세 31억 원, 지방소득세 19억 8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10페이지입니다. 지난 연도 수입으로 3억 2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세외 수입은 전년보다 4억 790만 원 증액된 111억 4,270만 원으로 그 내역은 재산 임대 수입으로 4억 8,790만 원을, 다음 페이지 사용료 수입으로 11억 4,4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12페이지 수수료 수입으로 5억 2,800만 원을, 사업 수입으로 27억 9,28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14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징수교부금 수입으로 1억 7,200만 원을, 이자 수입으로 19억 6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 15페이지 임시적 세외 수입, 임시적 세외 수입으로 재산 매각 수입에 20억 원을, 과징금 및 과태료 등에 1억 3,600만 원을, 다음 16페이지 기타 수입으로 16억 2,200만 원을, 지난 연도 수입으로 3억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 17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지난 지방교부세는 전년보다 66억 9,200만 원 증액된 1,473억 9,700만 원이며 조정교부금 등은 전년보다 10억 증액된 60억 원, 보조금은 전년보다 148억 103만 7천 원 증액된 1,039억 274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그중 국고보조금은 535억 9,158만 3천 원으로 그 내역을 부서별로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종합민원 소통실 2개 사업에 2,378만 2천 원을, 자치행정과 5개 사업에 1,019만 8천 원을, 교육생활지원과 13개 사업에 32억 3,745만 9천 원을, 다음 18페이지 사회복지과 44개 사업에 166억 8,379만 9천 원을, 다음 페이지 하단부 문화관광과 1개 사업에 8억 8,410만 원을, 전략산업과 6개 사업에 93억 1,192만 원을, 20페이지 재정운영과 1개 사업에 5,450만 원을, 평화지역발전과 4개 사업에 8,598만 4천 원을, 생태산림과 30개 사업에 18억 1,026만 6천 원을, 21페이지 환경위생과 11개 사업에 3억 3,995만 3천 원을, 지적건축과 5개 사업에 14억 7,814만 9천 원을, 안전건설과 6개 사업에 26억 9,524만 5천 원을, 농업기술센터 52개 사업에 54억 4,507만 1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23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보건소 6개 사업에 3억 7,415만 7천 원을, 상하수도 사업소 3개 사업에 111억 5,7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 국가균형발전특별회계 보조금으로 기획조정실 4개 사업에 16억 6,400억 원, 400만 원을, 다음 페이지 종합민원 소통실 2개 사업에 3억 원을, 교육생활지원과 3개 사업에 4억 5,400만 원을, 사회복지과 1개 사업에 1,700만 원을, 체육진흥과 3개 사업에 14억 7,800만 원을, 문화관광과 6개 사업에 58억 7,600만 원을, 전략산업과 1개 사업에 2억 4,700만 원을, 평화지역발전과 2개 사업에 26억 5천만 원을, 생태산림과 4개 사업에 12억 1,500만 원을, 다음 페이지 안전건설과 7개 사업에 100억 5,400만 원을, 농업기술센터 8개 사업에 17억 5,700만 원을, 보건소 1개 사업에 4,800만 원을, 상하수도 사업소 2개 사업에 15억 1,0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 기금 보조금으로 교육생활지원과 4개 사업에 1억 1,326만 3천 원을, 사회복지과 8개 사업에 5억 182만 8천 원을, 다음 페이지 체육진흥과 4개 사업에 1억 7,369만 6천 원을, 문화관광과 3개 사업에 1억 4,746만 2천 원을, 전략산업과 1개 사업에 6,020만 원을, 농업기술센터 12개 사업에 3억 7,659만 6천 원을, 다음 27페이지 보건소 33개 사업에 16억 5,058만 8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28페이지 시도비 보조금 등입니다. 시도비 보조금은 전년보다 46억 6,317만 원 증액된 200억 17만 200억 1,752만 4천 원으로 부서별 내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자치행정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4개 사업에 282만 8천 원, 순도비 보조사업 9개 사업에 3억 4,138만 8천 원, 교육생활지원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8개 사업에 3억 9,759만 원, 순도비 보조사업 7개 사업에 6억 5,964만 2천 원. 다음 페이지 사회복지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44개 사업에 23억 8,438만 4천 원, 순도비 보조사업 40개 사업에 33억 2,616만 3천 원을, 31페이지 하단부 체육진흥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3개 사업에 1억 8,414만 13만 6천 원, 순도비 보조사업 2개 사업에 1억 1,200만 원을, 32페이지 문화관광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8개 사업에 13억 9,822만 8천 원을, 순도비 보조사업 11개 사업에 2억 2,835만 원을, 전략산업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5개 사업에 15억 9,203만 4천 원을, 순도비 보조사업 9개 사업에 18억 7,654만 4천 원을, 33페이지 평화지역 발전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2개 사업에 22억 1,014만 9천 원을, 순도비 보조사업 4개 사업에 20억 4,496만 9천 원을, 생태산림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36개 사업에 5억 9,028만 7천 원을, 순도비 보조사업 10개 사업에 1억 9천만 원을, 35페이지 환경위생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6개 사업에 7,405만 2천 원을, 순도비 보조사업 4개 사업에 2,176만 9천 원을, 지적건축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2개 사업에 1억 5,621만 원을, 순도비 보조사업 3개 사업에 1억 4,680만 원을, 안전건설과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5개 사업에 13억 1,300만 원을, 순도비 보조사업 7개 사업에 6,820만 5천 원을, 36페이지 농업기술센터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 사업과 순도비 보조사업 등 110개 사업에 22억 6,654만 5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39페이지입니다. 보건소 국비 보조에 따른 도비사업 27개 사업에 3억 7,372만 1천 원, 순도비 보조사업 7개 사업에 1억 242만 3천 원을, 40페이지입니다. 상하수도 사업소 순도비 보조사업 1개 사업에 53만 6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 보존수입 등 내부 거래로 전년보다 27억 6,880만 원 증액된 220억 7,500만 원으로 그 내역은 순세계 잉여금으로 180억 원을, 수질 개선 특별회계 전입금으로 40억 7,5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세입 설명을 마치고 재정운영과 소관 세출 예산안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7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재정운영과 2019년도 예산액은 전년 대비 336억 9,685만 9천 원 증액된 343억 9,201만 9천 원입니다. 이 중 인력 운영비가 340억 5,382만 5천 원으로 지금까지는 기획조정실에 편성되어 왔으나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자 공무원 인건비 제반 업무를 처리하는 재정운영과의 인력 운영비를 편성하였습니다. 기본 업무 추진에 필요한 일반 운영비와 여비는 설명을 생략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지방세연구원 출연금입니다. 지방세 기본법 제152조에 의거 한국지방세연구원에 모든 지방자치단체가 납부하는 출연금으로 139만 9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 248페이지 지방세 포상금입니다. 양구군 지방세 징수 포상금 지급 조례에 의거 과년도 체납액 징수자에 대하여 포상하는 것으로 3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세외수입 포상금으로는 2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공기관 등에 대한 경상적 위탁 사업비 중 신규로 차세대 지방세외수입 정보 시스템 구축 위탁 사업비로 1,609만 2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 사업은 행안부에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납세 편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방세 역량 강화를 위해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한국지역정보개발원에 업무 위탁하여 추진하는 사업으로 자치단체에서 분담하는 위탁 사업비가 되겠습니다. 다음 249페이지 중간 물품 태그 발행 및 리더기 구입입니다. 태그와 리더기를 이용하여 물품의 전산상 재고와 실제 물품을 확인함으로써 행정 물품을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고자 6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통합재무보고서 검토 용역입니다. 지방회계법 제16조에 따라 전 지방자치단체가 발생주의 복식부기 회계원리에 의한 재무제표를 작성토록 규정하는 바 공인회계사 검토 용역비로 1,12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 250페이지부터 256페이지는 공무원 인건비로 각 직급별 직원 봉급 및 수당, 직무수행 경비로 국비를 포함해서 339억 6,702만 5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257페이지입니다. 개별주택가격 업무보조 인건비로 국비를 포함하여 6,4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업무 추진비로 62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2019년도 일반회계 세입과 재정운영과 소관 세출 사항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재정운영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마련된 자리에 앉으셔서 위원님들 질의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정운영과 소관 2019년도 예산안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건비 빼면 질의할 게 없어서 뭐 경비고 이래서 그렇게 크게 질의할 내용이 없는 것 같은데. 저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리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이 없으시므로 재정운영과 소관 2019년도 예산안 심사를 마치겠습니다. 자리 정돈을 위하여 5분간 정회한 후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